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알제리 이집트 축구와 관련하여서 알제리는 이전 전승으로 예선 통과에 성공을 하였고 이집트는 알제리와 같은 성적으로 공동 1위입니다. 알제리는 레바논전에서 완승을 거두며 예선 통과를 확정을 하였고 그러나 1위로 올라가는 것이 다음 대진에서 유리하기에 이 경기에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최고의 공격수들 중 한 명인 부네자의 폼이 절정이고 브라히미와 벤데브카 등 개인 기량이 출중한 삼선 자원들이 중원에서 점유율을 가져가기 위해서 상대와 경합할 것 같습니다. 이집트는 수단을 완파를 하며 알제리와 골득실까지 갔습니다. 때문에 이 경기에서 승리를 하고 조 1위를 노립니다. 엘포토스와 헤가지 등 측면에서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이 적극적인 오버래핑으로 상대 수비를 공략할 것이고 파티는 중원에서 최전방에 셰리프에게 킬패스를 넣어줄 것이며 두 팀 모두 경기당 3골의 폭발적인 화력을 자랑 중이지만 패배에 대한 압박으로 공격적으로만 나서기는 어렵습니다. 알제리, 이집트 이 두 곳에 있어서 저의 생각은 이집트의 승리를 보고 있으며 알제리도 브라히미와 부네자 등 해결할 수 있는 선수가 즐비하지만 토픽과 헤가지가 나서는 이집트 수비가 안정적입니다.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고 셰리프를 앞세워서 역습에 임할 이집트가 승리를 하고 조에서 1위를 차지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알제리는 조에서 1위로 승승무승승 지난 라운드 레바논전에서 2대0 승리를 따내며 2연승을 달렸습니다. 조 1위 확보가 중요한 상황에서 가용 전력 100%를 활용을 해서 고삐를 당기며 안정적인 공격 구현이 가능합니다. 일단 윗선의 쓰리톱 조직력이 좋으며 많은 경기에서 합을 맞춘 시간이 길기에 스위칭이 유연하게 이어지고 침투와 전환 또한 쉽게 이루어집니다. 게다가 특히 최전방 공격수를 담당하는 부네자는 개인 기량 또한 상당한 자원이라 답답한 흐름을 혼자 끊어낼 능력이 출중합니다. 지난 라운드에서 무리한 파울로 퇴장당한 무레지구의 이탈은 아쉽고 그러나 이미 로테이션 자원인데다 벤데브카나 압델라우이 등이 기존 자원으로 충분히 포지션을 메울 수 있습니다. 강한 압박과 조직적인 수비를 꾸준하게 유지를 하며 한 골 내로 실점을 최소화할 것 같습니다. 결장자는 무레지구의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이집트 조에서는 2위로 승무승승승상대에서 전력이 떨어지며 하지만 그 차이가 미세한 데다 앞선 2연승으로 흐름 자체는 유사합니다. 수비에서는 큰 무리가 없는 곳으로 포메이션 아래에서 빠른 수비 전환을 일궈내고 있고 버티기 역시나 자연스럽습니다. 알제리 이집트 축구 함디가 최후방에서 라인을 컨트롤을 하고 있고 동료 선수들이 기민하게 커버 플레이로 위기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압박과 함께 커버 플레이가 유연하게 이루어지며 실점 위기를 최소화하며 그러나 살라 역할을 대신 해줘야 할 헤가지가 전혀 화력을 뽐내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가 잠잠하니 일선 라인 또한 최전방에 고립되는 경우가 존재를 하며 지난 라운드 수단전 5득점은 이른 시간부터 수직 우세를 잡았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강공 유지가 잘 되는 중이고 후방 라인에 큰 약점도 없습니다. 이집트 마찬가지로 대회 흐름 자체는 좋지만 경기 안정성 측면에서 상대의 열세를 보입니다. 다음으로 알제리 레바논을 상대한 직전 경기에서 2대0 승리를 따냈으며 이를 통해서 다시 연승에 달성을 하게 된 곳입니다. 현재는 조 1위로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을 하였고 조에서 1위를 놓고 이번 일정을 치르는 것입니다. 마레즈, 벨라마 등 공격진 핵심 자원들의 소집 명단에서 제외가 되었으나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브라히미 수단이 측면 조합의 개인 전술에 있어서는 경쟁력은 충분합니다. 불안을 노출하고 있는 이집트 측면 공략이 가능하며 메지아니 등 공격진 대체 자원들의 득점 지원 빈도가 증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전 중원 자원 음레지게가 직전 경기 퇴장으로 결장을 합니다. 알제리, 이집트 이 두 곳에 있어서 알제리는 중원에서 누수가 발생했으며 수비적으로 역할을 수행할 자원이 마땅하지 않으며 수비 전환 과정에 있어서 불안을 노출할 것이 유력하며 상대 역습 허용과 타라토우가이, 중앙 수비진의 배후 공간 노출이 맞물려서 위기를 자초합니다. 이곳의 주전 중원 자원이 직전 경기 퇴장으로 결장을 합니다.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한 이들이 대체 자원 활용 빈도를 늘려서 이번 경기에 임하며 다양한 조합을 활용을 하면서 안정감은 떨어집니다. 다음으로 이집트 이들 역시나 상승세로 직전 경기에서 수단을 상대로 하여서 0대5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3연승에 달성을 하였고 이번 대회의 득점력 기복이 큽니다. 1라운드에서는 단 1득점에 그쳤습니다. 자국 리그에서 활약을 하는 선수들 위주로 소집 명단을 꾸렸으며 객관적 전력 열세에 놓입니다. 공격적인 전개 과정에 있어서 측면 활용에 대한 빈도가 높은 자원을 맞아서 수비진이 고전한 가능성이 짙습니다. 포투 카말 측면 수비진의 안정감이 떨어지며 측면 공격 자원 카말의 수비진 배치는 실패입니다. 공격 전개 구심점인 지조의 최근의 경기력은 좋으며 측면 조합 역시 직전의 경기에서 모두 득점포를 가동했습니다. 전력 우위를 잡고 있는 경기에서 활약을 하였고 이번 라운드는 전력 열세로 역습에 대한 빈도가 증가를 하며 역습 완성도 기복으로 상대 수비진 배후를 꾸준하게 공략을 하는 그림은 그려지지 않습니다. 알제리 이집트 축구 잘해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